할렐루야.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믿습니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368장입니다. 찬송가 368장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고충 많게 하옵소서. 이술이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죄에서 풀어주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세상의 유혹이 나의 맘에 틈 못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의 물결이 흉흉해도 날 평안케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완전한 주의 사랑 나 받기를 원합니다. 그 은사를 내 맘에 충만하여 날 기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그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아멘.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지는 요즘 가을이 오고 있음을 압니다. 어제 오후엔 갑자기 천둥 번개가 치고 먹구름이 몰려오고 잠깐이지만 무섭게 비가 내렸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언제 그랬냐 싶게 하늘의 먹구름은 사라졌습니다. 이 변화무쌍한 날씨를 보면서 기도드립니다. 발전과 개발과 편리함이란 이름으로 자연을 도구 삼아 살아온 인류이기에 지금 기후 위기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자연은 언제나 그대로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자연을 이용해서 이윤을 남기고 편리를 얻어내는 방식을 멈추지 않으면 인류는 점점 더 힘들고 고통스러운 인생을 살아갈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가 자연과 함께 공생하고 더불어 사는 방식을 배우고 연습하고 실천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활과 생각과 가치관과 습관이 하나님이 세상을 처음 창조하신 그 모습대로, 그 방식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피조물이 구원을 갈망한다는 말씀을 생각하면서 사람을 중심으로 한 구원에 집중된 우리 신앙의 이기적인 모습도 변화되어 가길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나 한 사람의 변화를 통해 세상을 바꿀 수는 없지만 나 한 사람의 변화를 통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변화가 시작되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은 창녕 동강교회에서 진행되는 시찰회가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또 진해 성경대학 목요일 반이 함께 모입니다. 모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진해중앙교회가 이루어가는 새생명 초청잔치, 아버지 초청 대상자를 선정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아버지 그들이 교회를 방문하여 방문자 예배가 올바로 이루어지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도 우리에게 건강과 평화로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은혜 충만하기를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에스겔서입니다. 우리 1장 1절에서 3절까지.
에스겔서는 총 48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오늘은 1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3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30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clears throat> 네, 같이 읽습니다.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 아멘. 예, 이 에스겔서라는 책은요, 여러분 예언서입니다. 예언서고 48장으로 돼 있거든요. 근데 이 48장이 일정한 짜임새가 있습니다. 한번 표를 보겠습니다. 이제 1장에서 3장까지는 에스겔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다는 그런 이야기가 세 장에 걸쳐 이어지고요. 1장에서 3장입니다. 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4장에서 24장은 남유다의 심판, 곧 멸망할 거라는 얘기를 해요. 근데 에스겔이 요 예언을 할 때 아직 남유다가 망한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이방 민족의 심판을 얘기하고 나서 33장부터 48장은 하나님 백성의 미래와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새 성전에 관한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해서 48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요 말씀을 먼저 여러분 우리가 기억할 때 이 남유다 왕이 다 해서 20명이거든요. 근데 이 여호야긴은요, 20명 중에 19번째 왕이에요. 여러분 이 노래, 이 왕들의 이름을 한번 들어보신 적 있죠? 제가 노래로 한번 불러볼게요. 르호보암, 아비암, 아사, 여호사밧, 여호람, 아하시야, 아달랴와 요아스, 아마샤, 아사랴, 요담과 아하스, 히스기야, 므낫세, 아몬과 요시야, 여호아스, 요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남유다의 20명 왕들의 이름이라. 자, 근데 여러분 맨 마지막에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가요, 이게 재밌는 게 여호아스가 3개월 왕으로 있었어요. 그 다음에 여호야김은 11년이에요. 그 다음에 또 여호야긴은 똑같이 3개월이에요. 이 시드기야는 또 11년입니다. 이 3개월이라는 게 뭐냐면 왕을 세웠더니 강대국에서 와서 끌어내린 거예요. 너는 왕 하지 마 하고, 그리고 딴 사람을 세워버리는 겁니다. 자, 여호야긴도 3개월 왕이 됐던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이 3개월이라는 짧은 재위기간 동안에 이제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이 느부갓네살이 강력하게 자신의 땅을 확장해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호야긴이 이 바벨론 군대에 맞서서 나라를 지키겠다고 이집트하고 손을 잡습니다. 이 바벨론은 위에 있고 이집트 밑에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바벨론에 대항하기 위해서 이집트하고 손을 잡은 거예요. 그랬더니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군대를 이끌고 와서 다 짓밟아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2차 포로로 끌려갑니다. 자, 이 여호야긴 앞에 여호야김이 있고 그 앞에 또 여호아하스 3개월이 있잖아요. 여호아하스 때 1차로 포로로 끌려가거든요. 이때 포로로 끌려가는 사람이 누구냐면 여러분이 아는 다니엘 있죠. 다니엘과 세 친구. 다니엘이 1차에 포로로 끌려가요. 여호아하스 왕 때. 그리고 2차는 바로 이 여호야긴 왕 때 끌려가는데 이때 끌려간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에스겔도 끌려갑니다. 그 나라는 아직 망하지 않았어요. 이제 시드기야가 또 11년을 다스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그 다음에 시드기야. 3개월 11년, 3개월 11년 이렇게 되는데 여호아하스 때 1차 포로, 그 다음에 여호야긴 때 2차 포로, 시드기야 때 3차 포로, 이렇게 세 번에 걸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자, 이때 끌려간 에스겔이라는 사람은요, 제사장 가문 출신이고 그 이름이 뭐냐면 누가 강하게 한다고요? 하나님이 강하게 한다. 이 에스겔이란 말에서 에스 해서 뒤에가 엘인데 이 엘이 하나님을 얘기한, 전능자를 얘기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강하게 하신다 이런데 그 노란 글씨 맨 밑에 보면 BC 597년이라고 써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597년 전에 포로로 끌려갔고 남유다는 587년에 망합니다. 자, 그는 제사장 출신인데 끌려가서 4년이 지난 다음에 597년에 끌려갔으니까 4년이 지났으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전이니까 거꾸로 계산합니다. 593년에 30세의 나이에 예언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자, 그가 무슨 예언을 했냐면 593년에 이때부터 남유다가 멸망하는 587년 사이 6년 동안에 시드기야가 통치하는 남유다가 멸망할 거라고 예언을 했어요. 자, 근데 에스겔이 여러분 어디서 예언했을까요?
포로로 끌려갔으니까 어디예요? 바벨론이란 말이에요. 바벨론의 그발강가에서. 자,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은 아직 남유다가 망했어요, 안 망했어요? 안 망했죠. 시드기야가 11년을 통치합니다. 그러니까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은 우리가 다시 돌아갈 수 있다는 희망을 간직했을까요? 간직 안 했을까요? 간직했죠. 희망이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무슨 예언을 하냐? 오늘만 이 에스겔서 4장에서 24장까지 남유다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죄악이 가득해서 하나님께 등을 돌렸기 때문에 멸망할 것이다 하는 예언을 하나님이 하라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같이 끌려갔는데, 같이 끌려가서 지금 이방 땅에서 같이 먹고 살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이 젊은 제사장 에스겔에게 남유다의 멸망을 예언하라고 시켰어요. 어떨 것 같아요? 에스겔이 여러분 사람들한테 인정받았을까요? 예, 예레미야하고 별다름 없죠. <laughs> 예레미야는 눈물의 예언자라고 우리 흔히 알고 있잖아요. 예레미야는 남유다 땅에서 고통을 당했어요. 근데 에스겔은 포로로 끌려가서 백성들하고 함께 거기서 목숨 부재하고 사는 게 최고잖아요. 어쨌든. 그런데 거기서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어요. 제사장을 예언자로 불렀단 말이에요. 근데 그리고 나서 하는 말씀이 멸망하기 전에는 너 가서 멸망을 예언해. 근데 그 얘기를 듣는 사람들은 우리는 돌아갈 수 있어. 우리는 돌아갈 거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거야. 그래서 우리는 갈 수 있어. 이 희망을 품고 지금 그 고통 중에 어려움 중에 근근히 살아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멸망을 선포해라 하고 말씀하신 겁니다. 자, 우리 노란 글씨 한번 읽어볼까요? 남유다가 멸망하고 예루살렘이 파괴된 후에 에스겔은 새로운 예언을 시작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만들어 가실 새로운 미래에 관한 예언이다. 흔히 얘기해서 33장에서 48장까지는 573년과 571년, 남유다가 587년에 망했으니까 이 예언은 망하고 나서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 에스겔이라는 48장으로 된 책은요, 두 개로 나누어지는 거예요. 멸망하기 전에 한 예언이 있어요. 남유다가. 그리고 남유다가 멸망하고 나서 한 예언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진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세 번째로, 자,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심판을 향한 멸망이라는 게 새로운 시작의 출발점이라는 메시지를 여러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잖아요. 우리가 인생 경험을 이야기하면서 아이고 사람들이 자꾸 그 사람 저 사람 자꾸 왜 이렇게 빗나가는지 몰라.
올바로 가야 할 길이 있는데 그 길을 안 가요. 그러면 어른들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바닥을 쳐야 알지. 바닥을 쳐야 알지. 경상도에서도 그런 말, 비슷한 말 하죠. 밑바닥까지 내려가 봐야 정신 차린다는 거죠. 근데 어떻게 보면 이 멸망이라는 게 하나님께서 무너진 것을 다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런 처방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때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북이스라엘 망했고 남유다도 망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이라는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세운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 창세기에 나오는 에덴 동산이 여러분 가나안 땅에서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에덴 동산은 여러분 어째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해서 에덴 동산의 문이 닫혔잖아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만드셔서 다시 에덴 동산을 향해서 방향을 잡고 걸어가는 길을 가나안 땅에서 다시 시작하신 거예요. 모세를 통해 여호수아를 통해 사사들을 통해서 사울과 다윗, 솔로몬을 통해서 다 시작하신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안 돼. 자, 그래서 결국엔 남유다까지도 망했단 말이에요. 자, 그럼 그 다음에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나? 그럼 이제 끝인가? 그게 아니란 거예요. 멸망이라는 것은 새 출발을 위한 시작이라는 거죠. 자, 지금 남유다가 바벨론 제국에게 망했어요. 바벨론이 망하고 나중에 페르시아 제국이 일어서거든요. 페르시아 제국도 망하고 나중에 헬라 제국이 일어서요. 그 다음에 헬라 제국이 망하고 나서 로마 제국이 일어서거든요. 그런데 이 대제국입니다. 이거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바벨론 제국, 페르시아 제국, 헬라 제국, 로마 제국. 자, 그런데 이 대제국이 고대 근동 땅을 지배하는 동안 여러분, 하나님은 그럼 손 놓고 있었냐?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하고 다 천지사방으로 흩어져서 고통스러운 삶을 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꿈을, 하나님 나라를 향한 꿈을 한 번도 포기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 시대에 요한복음에 따르면 요한복음 1장 14절에 다 같이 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자, 기억하시죠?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 예수님의 그 활동과 역사와 그를 향한 신앙 고백이 2000년이 지난 지금 여기 진해 땅에서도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창세기 3장 에덴 동산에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움직임과 활동은, 하나님의 의지는요, 지금 2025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진해라는 땅에서도 하나님의 마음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성경 전체의 역사부터 2000년 교회의 역사하고 우리 진해중앙교회 69년의 역사를 전체적으로 쭉 보면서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이 성경책을 보면서 여러분, 오늘 에스겔서는요, 남유다가 왜 망했는지를 얘기합니다. 물론 예레미야서에도 끊임없이 그 얘기를 했어요. 근데 에스겔서도 끊임없이 그 얘기를 합니다. 왜 망했냐? 4장에서 24장까지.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방 민족은 어떻게 되냐? 이방 민족도 하나님이 심판한다는 얘기가 25장에서 32장이에요. 자, 이렇게 하나님이 하나님과 다른 것을 심판하고 멸망시키고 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새롭게 만들어 가신다는 그 미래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나서 또 하나 에스겔서에는요, 새 성전 이야기가 있어요. 이 새 성전 이야기가 중요하거든요. 이 새 성전, 새 예루살렘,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는 상징이에요. 그럼 이 상징을 한마디로 히브리어로는 임마누엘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임마누엘이 이루어지는지의 이야기까지 에스겔서는 우리에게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에스겔서를 이제 48번에 걸쳐 함께 읽어갈 텐데, 자, 남유다가 왜 망했는지 이것에 대한 답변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망했는데 하나님에게 버림을 받았는데 하나님이 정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함께 하실까? 이거에 대한 질문이 에스겔서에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가져도 될까? 왜? 우리가 죄인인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패역한 백성인데, 하나님을 배반했는데, 하나님께 우리가 범죄를 저질렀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가져도 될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에스겔서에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왜 망했는지, 하나님이 그럼 우리와 함께 할까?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가져도 될까? 이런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변을 예언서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에스겔서는요, <clears throat> 사실은 여러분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이 공통점도 많지만 차이도 많거든요. 그런데 이 에스겔서가 나라가 망하고 나서 이제 포로 시대에 쓰여졌고, 포로 시대에 쓰여진 이 책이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이어가는 가교 역할을 한다는 것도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에스겔서를 <clears throat> 어렵지만 잘 이해하면은요, 아, 그렇구나. 구약 성경에서의 하나님이 신약 성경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떻게 이어져 가고 있는지가 이 에스겔서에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장씩 저하고 읽어가면서 이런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자, 우리 오늘 기도할 때 여러분 에스겔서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우리 새생명 초청잔치에 온 성도들이 함께 참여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고요. 그리고 이번 새생명 초청잔치에서는 목장별로 목장별로 초청 대상자를 선정하고 그들이 교회 와서 방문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목장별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각 목장마다 초청 대상자를 선정하고 함께 기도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주의 이름 부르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clears throat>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진해중앙교회가 예레미야 애가서를 마무리하고 아버지 에스겔서를 이렇게 시작합니다. 앞으로 48번에 걸쳐서 에스겔서의 말씀을 한 장씩 한 장씩 읽어가면서 그 말씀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함께 찾고 아버지 그 말씀 붙잡고 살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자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남유다의 멸망을 살펴보면서 우리도 멸망할 씨앗들을 품고 있지 않은지 아버지 자신을 잘 살피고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멸망 중에서도 심판 중에서도 하나님은 함께 하셨다는 이야기를 에스겔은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죄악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릴 수 있도록 나 자신을 정결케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에스겔서가 하나님께 희망을 걸고 소망을 걸고 살아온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희망을 걸고 살기를 소망하옵나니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진해중앙교회 새생명 초청잔치를 아버지 시작합니다. 10월 12일 발대식을 하기 전까지 아버지 하나님 9월 28일까지 우리 초청 대상자를 각 목장마다 선정하자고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각 목장의 목자님들을 아버지 신실한 마음으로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 목자님들을 통하여 목원들을 독려하고 격려하고 우리가 함께 이름을 놓고 함께 기도하자고 아버지 권면하고 함께 기도하는 우리 진해중앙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2025년도 우리 새생명 초청잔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10월 12일 날 초청 대상자 선정하고 발대식하는 것까지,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11월 19일까지 아버지 하나님 그 초청 대상자들이 5주간 방문자 예배를 함께 드리고자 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진해중앙교회 아버지 와서 예배드리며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우리 교우들의 사랑을 느끼면서 아버지 교회 문턱이 낮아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12월 14일 날 우리 초청자 만찬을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심으로 놀라우신 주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시고 우리 진해중앙교회가 아버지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아버지 순종하는 교회로 아버지 점점 성숙하고 아버지 점점 성장하고 점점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교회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진해중앙교회를 사랑하셔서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새벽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과 우리 목장들과 아버지 목원들을 기억하셔서 이들을 통하여 주님의 뜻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합력하여 선이 된다는 로마서의 말씀이 우리에게 현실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는 주님의 말씀, 마가복음의 말씀이 우리의 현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희망을 걸고 오늘도 기도하게 하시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예비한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능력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하옵나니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옵소서. 감사 감사드리며.